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흥미로운 기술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오늘은 MIT 연구진들이 개발하고 있는 생체통합 의족 기술, 보내신 생체통합 의족, 몸과 마음의 혁신 이 자료를 보면서요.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뭐 팔다리를 대체하는 그런 수준을 넘어서 사용자가 정말 아, 이건 내 몸이다 이렇게 느끼게 만든다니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음, 그럼 먼저 기존 의족들이 뭐가 좀 문제였는지 어떤 한계가 있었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보통 쓰는 그 소켓형 의족 있잖아요. 이게 피부에 자극도 주고 또 오래 차면 불편하고 움직임도 좀 부자연스럽고 그런 점들이 계속 문제였죠. 근데요, 그 엠아이티의 휴 헤어 교수팀이 개발한 이오피알의 시스템, 이건 접근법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외부 장치를 몸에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뭐랄까 몸이랑 하나로 합치려는 그런 시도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 핵심 기술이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골유착이라고 해서 티타늄으로 만든 임플란트를 써서요. 의족을 뼈에 아예 직접 연결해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그 소켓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 뭐 피부 자극이나 착용감 같은 게 근본적으로 없어지죠.
아, 뼈에 직접이요.
네네. 그리고 두 번째가 신경계랑 어떻게 소통하느냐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에이엠아이라는 수술 기법이 아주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보통 절단 수술이랑 좀 다르게 서로 반대작용을 하는 근육 쌍 있잖아요. 예를 들면 허벅지 앞뒤 근육 같은 거요. 이 근육들을 다시 이렇게 연결시켜줘서 뇌가 보내는 명령 신호를 근육들이 자연스럽게 주고받을 수 있도록 그 경로를 복원시키는 겁니다. 네, 이 전체 시스템을 이제 이오피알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와, 그 근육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길을 다시 만들어준다니, 어, 발상이 정말 대단한데요? 그러면 뇌 입장에서는 뭐랄까 의족을 움직이려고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배울 필요가 좀 줄어드는 건가요? 원래 있던 신경길을 더 쓰는 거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네, 그게 핵심이에요. 덕분에 사용자는 훨씬 더 직관적으로 그리고 또 정교하게 의족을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치 뭐 원래 자기 다리가 있었던 것처럼 뇌에서 생각하는 대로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 그리고 감각 피드백까지도 가능할 수 있고요.
그렇군요. 아, 듣기만 해도 정말 놀라운데요. 그럼 실제 임상시험 결과는 어땠나요? 이런 가능성들이 정말 현실로 나타났는지 궁금하네요. 참가자들이 그냥 걷는 것 이상으로 더 복잡한 움직임도 가능했다고요?
네, 결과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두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진행했는데 둘 다 뭐 지지대 없이 그냥 앉았다 일어나는 건 기본이고요. 계단 오르내리는 거, 심지어는 공을 차는 것 같은 그런 훨씬 자연스럽고 복잡한 동작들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오, 공을 차는 것까지요?
네. 그리고 보행 속도라든지 안정성 같은 것도 기존 의족에 비해서 크게 좋아졌고요. 다양한 지면에서도 훨씬 잘 적응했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런 기계적인 성능 향상도 물론 대단하지만 어, 참가자들이 심리적으로 이걸 어떻게 받아들였냐는 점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의족을 단순한 보조도구가 아니라 정말로 자신의 신체 일부처럼 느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헤어 교수도 이걸 인간 생리학에 아주 세심하게 통합된 시스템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참가자들이 의족에 대해서 이건 내 것이다 하는 그런 소유감을 강하게 느끼고 정신적으로도 정말 자기 몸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그 체화 수준이요. 이게 기존 의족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심리적인 통합이야말로 이 기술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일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결국에는 기계적인 성능하고 심리적인 통합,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만 진정한 의미에서 신체의 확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단순히 잃어버린 기능을 뭐 기계적으로 대체하는 걸 넘어서서 사용자의 어떤 정체성의 일부까지 회복시켜주는 거죠. 뼈에 직접 붙이니까 기계적으로 안정적이죠. 또 AMI 같은 신경 인터페이스 기술로 제어력이나 감각 피드백 가능성까지 높아지니까 이게 정말 내 다리 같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의족 기술의 패러다임 자체가 이제 바뀌고 있다고 봐야죠. 외부 도구에서 정말 인체의 일부로요.
자, 그렇다면 이 기술이 앞으로 가져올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단순히 더 좋은 의족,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중요한 변화들을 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째로 의족뿐만 아니라 뭐 인공관절이라든지 다른 몸에 이식하는 기기들에도 이 생체 통합이라는 개념이 퍼져나갈 가능성이 크고요. 둘째는 그 AMI 기법처럼 개인의 신경이나 근육 구조에 딱 맞춘 그런 정밀 재활 의학의 중요성이 훨씬 더 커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신경공학이랑 생체공학이 더 긴밀하게 융합되면서 뭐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라든지 아니면 인공지능 에이아이와의 결합 같은 걸 통해서요. 우리가 지금 상상하는 것 이상의 발전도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야, 기술이 단순히 신체 기능 회복을 넘어서 그 사람의 마음, 정신적인 부분까지 아우르면서 통합을 이룬다는 점이 정말 깊은 인상을 주네요. 뭐랄까 몸과 마음의 경계가 조금씩 허물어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기술이 이렇게 우리 신체와 점점 더 긴밀하게 통합될 때 과연 우리가 인간이라고 부르는 것 혹은 나의 몸이라고 여기는 것의 범위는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